안녕하세요가 멜쭈입니다. 근데 누구신데 반말을. 아, 여기 반말 나라지. 네, 방송이면 당연히 존댓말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네, 당연히 방송에서는 존댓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너무 쉽네요. 이 번이요. <laughs> 네. 후, 후, 떨, 떨린다. 네, 네, 지금 짐 싸고 있잖아요. 큼큼, 안녕하세요. 여기 존댓말 나라 맞죠? 어? 엘쭈, 네가 왜 여기에? 나는 반말 나라. 그나저나 여기 규칙 같은 건 없나요? 네, 여기는 완전 착하시네. <laughs> 네네, 반말 국왕보다 더 착하신 것 같네. <laughs> 그럼 바로 시험 볼게요. 너무 쉽네요. 일 번이요. 정답이죠. 우와, 감사해요. 그럼 국왕님 실시간 끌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만대 실시간 김엘쭈입니다. 네? 이 정도면 빠른 거 아닌가요? 한 삼십칠 초요. 제가 저희 반에서 꼴등. 그럼 피아노님 몇 초예요? 아, 빠르시네요. 하하하. 네네, 바로 시작해요.
네? 몇 초라뇨? 몇 분이죠? 저는 한 오 분 정도요. 네, 밥을 누가 저렇게 빨리 먹어. 그러다 체하겠다. 저 사람들은 너무 빨라. 큼큼 안녕하세요. 빠른 나라에서 추방당한 엘쭈입니다. 네, 엄청 빨라요. 밥 먹는데 사 초래요. 여러분, 근데 국왕님이 제 실시간에 들어와 있네요. <laughs> 네, 무슨 시험이라도 봐야 하나요? 설마 시험 봐야 하나? 흠, 십 분? 오 분? 정도 걸려요. 느리죠. 헐, 헐, 감사해요. 어, 레쭈야, 안녕. 나 지금 왔어. 넌 언제 왔어? 레쭈야, 근데 빠른 나라 진짜 빨라. 조심해. 조심하고 빠른 나라에 가연이도 있을 거야. 안녕, 심심할 때 놀러와. 백 미터요? 삼십칠 초요. 저희 반에서 <laughs> 꼴등이에요. 그럼 실시간 꺼요. 안녕, 안녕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요.